삼십오 번 시작하겠습니다. A group of psychologists studied individual. 한 그룹의 심리학자들이 연구했습니다. 개인을 연구했습니다. With severe mental illness. 심간, 심한 정신적 질병을 가진 개인들을 연구했어요. 그리고 who experienced. 이 사람은 경험을 했대요. 여기서 경험한 것은 사람이니까 experienced의 주어가 될 만한 선행사는 앞에 있는 individuals 얘가 주어겠죠. 선행사는 지금 사람이니까 which가 아니라 who를 쓰셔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that은 가능합니다. 이 사람들은 뭘 경험했냐면 weekly group music therapy, 매주 있는 그룹 음악 치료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including 포함하고 있습니다. Singing familiar songs, 친숙한 노래를 부르는 것을 포함하고 있고 그리고 composing original songs. 오리지널은 여기서 원래의 란 뜻이 아니라 독창적인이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어요. 독창적인 노래를 compose, 작곡하는 것. 앞에 친숙한 노래를 부르는 것, 독창적인 노래를 작곡하는 것. 이 두 개가 and를 사이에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죠. 이 두 가지를 포함하고 있는 음악 그룹 치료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에 대한 연구를 했다는 거예요. The result showed. 결과는 보여주고 있어요. 완전한 문장이 되시죠? Group music therapy는 improve, 증진시켰습니다. The quality of participants' life. Quality, 질을 향상시켰어요. 그 참가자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켰습니다. 여기 s가 붙은 복수는 소유격 뭐뭐의라는 의미로 원래는 apostrophe s를 쓰지만 s가 원래 붙어 있기 때문에 이거 apostrophe만 쓰는 거예요. 참가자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켜 줬대요. 음악 치료가. With 뭘 가지고? Those participating in a greater number of sessions. 여기서 with와 관련된 어구가 있어요. With 목적어 쓰고 다음에 ing 이렇게 나오면 목적어가 뭐뭐 하면서 라는 의미를 담게 돼요. 여기서 those가 문장의 목적어로 쓰이는 거예요. Participating in 얘는 이 those를 수식하는 어구겠죠? 참가하고 있는 사람들, 아주 큰 숫자의 세션. 세션은 기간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많은 숫자의 기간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 참여하는 시기가 긴 그런 참가자들을 의미하는 거겠죠? 참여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그 사람들은 experiencing, 경험을 하고 있어요. 아주 큰 benefit, 혜택을 경험하고 있으면서 라는 의미죠. 그래서 이 기간에 참가하는 사람들이 경험하면서 라는 의미니까 ing를 써야겠죠. 경험하면서 이렇게. 그리고 참고로 with 목적어 피피를 쓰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이 목적어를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되면 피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With my legs crossed. 내 다리를 꼬면서 이런 의미인 거죠. 여기 목적어가 뭐뭐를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되면 pp, 뭐뭐가 뭐뭐 하면서면 ing를 쓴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노래에 집중을 하면서 분사구문이죠. Another group of psychologists. 또 다른 그룹의 심리학자들은 리뷰, 검토했습니다. Article, 기사를 검토했습니다. 뭐, 뭐에 관한 기사냐면 efficacy, 뭔가 효능에 관한 기사예요. Of group singing, 집단적으로 노래하고 있는 그것의 효능에 관한 기사를 검토했죠. 근데 이 효능은 as a mental health treatment, 정신건강 치료로서의 효능이죠. For individuals, 개개인을 위해서. 이 개인들은 living with, 누구와 함께 살고 있는 개인이냐면 mental health condition, 정신적 건강 상태에 있는 사람들, 정신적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겠죠? 그 사람들이랑 가진 개인들 in a community setting, 공동체 환경에서 정신 건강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사는 개인을 위한 정신건강 치료로서 그룹으로 노래하는 것의 효용에 관한 기사를 검토했다는 거예요. 결국 그룹으로 노래하고 하면 정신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겠죠?
The finding showed. 그 결과는 보여줍니다. 자, 완전한 문장이 되시고 that 다음에 주어 동사는 이 콤마 콤마 뒤에 있는 their mental health and well-being, 여기가 주어고 improve가 동사고 가운데 거는 수식어구였겠죠? 수식어구를 보면 when people with mental health condition, 정신건강 문제를 가진 사람들이 choir이라고 하는 건 합창단이죠. 합창단에서 참여를 하게 되었을 때, 합창단에 참가했을 때 their mental health and well-being, 그들의 정신, 정신 건강, 그리고 well-being은 그들이 생각하는 어떤 행복, 이런 것들이 significantly, 상당히 증진되었습니다 라는 글이에요. 노래가 도움이 된다. 노래 부르는 게 도움이 된다. 이런 의미겠죠? Group singing provide enjoyment. 그룹이 노래를 하는 것은 기쁨을 제공해 주고요. 그리고 제공하다 동그라미 일 번 동사, improve 증진시켜 주다가 두 번째 동사, 콤마 뒤에 있는 developed가 세 번째 동사, 그리고 마지막에 enhanced가 네 번째 동사. 동사 네 개가 병렬 구조로 지금 쓰인 겁니다. 다시 하면 그룹 노래는 기쁨을 제공해주고 감정적 상태를 향상시켜주고 a sense of belonging, 소속감을 발전시켜주고 enhance, 강화시켜주더라. self-confidence, 자존감을 강화시켜주는 효과가 있더라 라는 마무리 글입니다. 음악 치료가 정신 건강에 굉장히 긍정적 효과를 가져다 준다는 내용입니다. 주제는 Positive Effect of Group Music Therapy and Group Singing. 그룹 음악 치료의 긍정적 효과, 그리고 그룹 노래의 긍정적 효과라는 제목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